지금요, 지금 여러분 냉정하게 얘기해 드릴까요? 냉정하게 얘기를 해드리면 지금요, 국민의힘이 국민의힘 사람들한테 지금 국민의힘 당권파가 악몽이 있어요. 지금 국민의힘 당권파는 어떤 악몽이 있냐면 당 나가서 탈당해서 개고생한 사람들이 여러분 다시 당을 먹었거든. 근데 국민의힘이요, 안철수 대표 지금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순간 제가 족같은 프레임 하나 던질까요? <laughs> 또 유재일의 악마적 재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 국민의힘은 도로 바른미래당이라니까? 도로 바른미래당이 되게 생겼어. 이준석과 안철수가 서로 투닥투닥 싸우고 지지자들은 떠나가는 도로 바른미래당. <laughs> 이게 강용석 창당이 저 인간들한테 악몽인 이유야. 지금도 바미당 냄새가 존나 나잖아. 박세원님 감사합니다. 그럼 유재일 네가 원하는, 그러니까 저는요, 네가 원하는 건 뭔데? 제가 원하는 건 여러분 아시잖아요. 저는 절대로 주사파를 용납 못하는 거잖아요. 절대로 주사파를 용납 못하고 주사파를 공격하는 걸 계속 극우로 몰잖아. 그리고 이제 안철수 대표 밑에 있었던 사람들이나 뭐 옆에서 하는 짓이나 이번에 전장연 사태를 겪으면서 저는 아, 이거는 다들 정신머리가 없구나. 우파가 우파가 아니구나.
자, 얼마만큼 많은 사람들이 깨닫고, 어? 지금 여러분 냉전이 다시 시작됐단 말이에요. 세계사적으로. 세계사적으로 냉전이 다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우파 정당이 여러분 전사 집단이 돼야 돼. 우파 정당이 여러분 체제 수호의 전사 집단이 전사 정당이 돼야지 말랑말랑할 상황이 아니라고. 지금은 국정원도 없고요. 국정원도 사실상 없어 지금. 기무사도 없고요. 지금 공안기관이 전부 다 해체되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그거를 복원해야 된다라고 공약을 내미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우파에서. 열받아님 감사합니다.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저는 민주당에서 넘어온 놈, 민주당에서 넘어오면서 제가 얘기하는 게 뭐였어요? 민주당 큰일 났어요. 민주당 주사파한테 먹히게 생겼어요. 민주당 집권 여당이 저렇게 먹히면은 지금 그리고 국정원에서도 제가 누구 해가지고 세일러 뭐 이러면서 그 인간이 중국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지금 뭐 전기버스 뭐 아니 봤잖아. 에디슨 모터스는 제 말이 여러분 터무니없는 미친놈 말이라고 했지만 다들 에디슨 모터스 쭉 봤자. 쌍용 인수에서부터 쭉 봤는데 와 씨발 유재일이 말한 게 뭐야? 아니 그쯤 얘기했으면은 씨는 그러면 누구 와가지고 야 이거 너 어떻게 된 거야? 누구한테 얘기 들었어? 뭐 내지는 어떻게 된 거야? 쭉 얘기 다 나오면서 보수가 반응하는, 보수가 무반응이야. 그리고 제가 뭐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재명 캠프에 뭐 있고 누구 있고 누구 있고 그런데 그거를 보수가 막 해서 선거전 해야 되잖아요. 다들 보이콧해 그걸. 이재명 밑에 옛날에 사람 죽인 애 있고요. 뭐 있고요. 뭐 있고요. 하자는데 그런 거에 관심들이 없어. 뭐지? 국정원이 없어도 되고 국정원 국내 정보 이거 다 해산시켜버렸거든요. 문재인. 그거를 복원하자는 얘기도 없고 정보사죠. 기무대 다 박살내버렸고 대공 능력이 박살난 거를 복원해야 된다는 얘기라는 우파 새끼가 하나도 없어. 우파인가? 아니 그리고 이번 지방선거 관련돼서도 좌파들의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들이 헤쳐먹는 거나 기타 등등에 대해서 제가 얼마나 얘기를 했어요. 국민의힘 여러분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의 문제를 제기하는 새끼가 없어.
뭐 이건 뭐 제가 강용석 후보나 이쪽에서도 공약에서도 발견한 건 없어요. 근데 그쪽 편 들어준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건 저는 노선이 너무 확실하잖아. 공안기관 복구해야 되고 냉전에 대비해야 된다. 신냉전 체제에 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중국한테 나라가 먹힐 수는 없다고. 라고 하면 무슨 개 헛소리라냐고들 그래. 지금 우크라이나에선 전쟁 났고 중국은 미국한테 개기고 있고 2025년까지 대만을 통일하겠다 지랄하고 있고, 응? 남중국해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고 우리나라에도 존나게 씨발 뭐 제가 얘기했잖아요. 전기버스부터 시작해서 전기 오토바이, 중국 애들 태양광부터 해가지고 중국 애들이 우리나라 주사파 먹여 살렸다. 주사파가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에너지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허인회 같은 사람을 쭉 만들면 거기다가 응? 누구 하나 중국이 끼어가지고 거기다 중국 애들이 현물을 보내고, 응? 태양광 패널 같은 현물을 보내고 걔네들이 그 현물을 가지고 우리나라 보조금으로 바꿔먹었다. 중국 애들한테 돈을 받은 게 아니라 중국 애들이 비즈니스를 하게 만들었고 나라 세금을 뜯어먹었다고 그 정치 세력이 라고 얘기를 해도 다 개코같이 듣는 거야. 뭐지? 안 보여요, 여러분? 아니 생각을 해보자고. 여러분하고 저하고 이렇게 여기서 지금 만났어요. 우리 여기 있는 구독자들하고 제가 5명이 모여서 협동조합을 만들었어요. 태양광 패널을 여러분 100억짜리를 어떻게, 100억 원짜리를 어떻게 가지고 오죠? 우리가 현금도 없는데? 우리가 선수금을 주고 뭐를 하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자본금 씨발 1억짜리 회사에 패널이 100억 원어치가 와. 근데 그 100억 원어치를 뚝딱뚝딱뚝딱 하고 나라에서 보조금을 받아먹어. 이게 말이 돼? 참. 중소기업이 여러분 갑자기 중소기업이 완성차 업체가 돼요. 버스 완성차 업체가 돼. 말이 돼요? 버스 생산 라인 하나를 만들려면 씨발 돈이 얼마가 되는데 중소기업이 갑자기 뚝딱 우리 버스 만든다? 그러더니 딱 봐도 이거 생긴 건 중국 버스인데 아니야. 이거 중국 버스 들여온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그냥 뚝딱 하더니 나라에서 보조금 뚝딱 받고 매출이 쭉쭉쭉쭉 올라가지고 이게 여러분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중국은 그렇게 왜 해줘? 중국은 물량을 왜 보내주고 나라에선 그걸 보조금을 왜 줘?
그렇게 해서 애들이 여러분 친중파를, 대한민국 친중파가 만들어지는 그런 메커니즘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아니 그러면 제 얘기는 그거예요. 밖에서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고 있고 여러분 식용유도 이제 한 병밖에 못 사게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잖아요. 요소수 사태도 벌어지고 이게 뭐 세상이 이상해요. 인플레이션 막 올라가고 있고 환율도 막 1270원, 1280원, 1290원까지 찍었지. 그리고 뭐 도지코인, 아니 도지코인이 아니었고 뭐야, 뭐 이번에 루나인가 뭔가 코인 해가지고 대폭락 사태 벌어지고 자산이 불타오르고 돈이 불타오르고 있고 세상이 뭐가 이상해. 그러면 이렇게 격변하는 세상에 정치자와 정당이 대응할 수 있는 정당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문재인 정부에서 망쳐놓은 거에서 여러분 법치, 검찰을 지키자, 아니 검찰은 지키자는 검사들이 나서서 그렇다고 쳐. 국정원과 정보사의 여러분 특징이 뭐예요? 전직들이 밖에 나와서 나 거기 정보사 출신이었어, 국정원 출신이었어 말을 못해. 그럼 그 사람들 대신해서 말을 하면서 쟤들이 부실라고 했었던 검찰뿐만 아니라 국정원과 기무대도 원상복귀해줘야 됩니다라는 말을 누군가 해야 되잖아. 한 새끼가 안 해. 왜? 의심스러운 거지. 이쯤에서 이제 저는 그런 거예요. 그래, 내가 극우로 불려도 좋은데 국힘의 바른미래당 화네 이거. 이준석 당대표 하다가 안철수 당대표 하면 야, 이게 국힘이야? 보수정당이야? 바른미래당이지. 이런 의구심이 머릿속에 찍히고 있는 와중에 박근혜 신당이 출범한다? 그리고 강용석이 이끈다? 정계 개편의 신호탄이 저쪽에서 견인을 안 되겠어? 맨 처음에 뭐 다섯 여섯 석이 생기겠지만 분위기가 이거 합당, 그러고 나서 합당을 하면, 아니 바른미래당이 합당을 하고 나서 국민의힘을 먹었는데 강용석 당하고 국민의힘이 합당을 하면 강용석 당이 박근혜 세력이 국힘을 못 먹을까요? 전당대회와 기타 등등을 통해서 지네들이 국민의힘을 먹었던 과정을 알기 때문에 강용석도 그 똑같은 과정으로 이 국민의힘을 먹을 수 있는 걸 아는 거야. 저 인간들이. 그리고 지들보다 저쪽이 더 크거든. 지지세가. 근데 가세연이 코인팔이 오케이. 근데 문제는 말이죠. 가세연이 코인팔이라고 하자고요. 근데 그 코인이 in my pocket이 아니라 정치자금이 되네? 그럼 또 얘기가 다른 거야. 가세연이 뭐 여러분 슈퍼챗으로 먹고 살아요? 거기 후원금이나 요번에 후원금 정치 정당 후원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 그래서 정당으로 가면 그 코인이 정당의 정치자금이 돼버리면 얘기 자체가 또 달라지는 거 아니야. 그게 무시할 수 있는, 그 코인 파는 능력이 무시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냐고. 유재일 정도의 코인팔이 능력으로도 시민단체 하나를 운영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안 하지만. 강용석의 코인팔이 능력이면 정당 하나를 움직일 수 있는 거지. 지금 이 유튜버들의 이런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만만하게 보면 안 되는 상황일 거라고요. 지금 한국 정치 돌아가는 판때기가.